네, 그 저희 시티밴 저 중고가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저 시티밴 중고차가 어, 요렇게 이제 고객님이 확장탑으로 큰 걸로 원하셔서 이걸 해드리려고 그랬는데, 어, 오셨고 보시고 이거 저희 그 육오공을 <laughs> 마음에 들으셔갖고 이걸 계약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, 어, 시티밴을 어, 중고로 매물로 지금, 어, 이제 팔아달라고 그러셔갖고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이게 시티밴이 참 제가 이제 여러 시티밴도 봤는데 좀 되게 특이한 구조예요. 그래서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틸팅이 돼서 여기 이제 어닝, 이게 이제 텐트가 되어 있는데 여기 또 어닝 텐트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텐트가 있어 갖고 그건 전 사진을 별도로 첨가해 드릴게요. 근데 그걸 보면은 이 안에서 식사하시고 뭐 요리하시고 뭐 하시고 여기 들어가서 주무시고, 어, 안에서도 주무실 수가 있는데 좀 구조가 상당히 특이해서, 어, 안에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그 안쪽에서 보시면 되겠지만 여기가 이제 벽걸이 에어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샤워실, 그 다음에 주방, 냉장고, 티비, 저 안에 전자레인지까지 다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? 안에 보시면은, 어, 이게 냉장고입니다. 냉장고고요. 여기 절제기라든가 이제 전기, 기본 전기시설이 들어가 있고요. 요 위에도 락장치라든가 전자레인지, 수납장, 이런 배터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요건 낙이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청수, 어, 디씨, 어, 저 보일러죠. 그 저기 온수 보일러. 그 다음에 여기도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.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위에서도 이제 싱크대를 기본적으로 쓰시는 거는 요게 옛날식인데요. 되게 웃겨요. <laughs> 이거 사백팔십 볼인데 싱크볼이고, 요거는 우리 식당 같은 데 가면 많이 보시는 거죠. 브루스타, 브루스타 매립형. <laughs> 그래서 고정으로 이렇게 해서 쓸 수 있고, 여기 게이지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다 자체적으로 달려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게, 어, 여기 이제 리모컨인데, 여기 에어컨 리모컨 저 뒤에 달려 있고요. 요 맥스팬, 어, 환풍기입니다. 그리고 요거 이제 walk-through가 되죠. 이렇게 다니실 수가 있고, 원래 이제 walk-through 하면은 요 위에까지가 이제 개방되어 있는 건데, 요분이 여기 위에다가 이제 다니시는데 큰 문제는 없으니까 수납 공간을 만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짐 같은 거, 잘구란 거라든가 이런 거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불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기로 봐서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어, 샤워실인데, 이제 커튼만, 커튼만 이렇게 치시면은, 어, 근데 너무 큰데, 샤워, 이게 공간이 엄청 큽니다. 뭐, 이 정도 공간이니까 뭐 쓰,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느껴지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요 발판을, 침상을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펴놓으시면은 주무실 때 이렇게 주무시는 겁니다. 그래서 한 세 분, 네 분까지도 여기 충분히 주무시지 않을까. 어, 상당히 좀 이상적인 그런 스타일의 그 시티밴이라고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간단하게 이제 이 차에 달려있는 스펙을 좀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이 이제 이 차를, 이 탑이 이제 이 가로 주무실 수가 없다 보니까, 어, 이제 우리 탑을 원래는 이걸 떼어내고 이제 새로 씌우시려고 오셨는데, 오셔서 저희 육오공을 <laughs> 모시고 간 다음에 너무 좋다고 육오공을 계약을 하셨어요. 계약을 하시고 이 차를 좀 팔아서 계약금으로 일단 써줬으면 해갖고 저희가 이제 중고차인데 이건 직거래입니다. 그래서, 음, 소개시켜 드리니까 참고로 보시고 뭐 문의사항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배터리는 오백칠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고요. 태양광은 삼백십 와트, 그 다음에 엠피피 들어가 있고요. 인버터는 삼 킬로와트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닝은 바깥에 삼 미터짜리가 들어가 있고, 청수는 지금 현재 백삼십 리터입니다. 근데 오수가 통이 이렇게 바닥에서 이제 놓고 이게 비우시는 걸로 카라반식으로 이렇게 제작이 됐었나 봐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오수 공사는 별도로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오수는 한 백이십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난방 디투, 제가 이거 켜봤는데 이렇게 문을 닫아놓고 이렇게 있는데 찜통입니다. 찜통. 이 안에가 절대 나 이거서 어, 텐트다 그래서 좀 춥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전혀 춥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 디투가 들어있고, 그다음 벽걸이 여섯 평짜리 에어컨, 티비 이십사 인치짜리, 아까 요 안에 보신 전자레인지, 샤워실은 아마 포테포티를 별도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싱크대도 있고 고정 가스레인지, 이게 부탄 가스레인지죠. 매립형, 어, 이렇게 되어 있는 거. 그 walk-through도 되고 벙커 수납, 그 다음에 냉장고가 요게 한 팔십오 리터니까 요 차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고정변기가 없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침상 이 정도면은 충분히 세 분, 네 분도 주무시지 않을까, 아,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수납장 같은 경우도 뭐 위에다가 어, 많이 만들어 놨어요. 좌우로 해서 총 다섯 개를 만들어 놨는데 수납 공간 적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요 차를 보시고, 어, 입문용으로, 아, 내가 이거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고 싶다. 그러니까 먼저 이거 한번 해보시고 써보시고, 그 다음에 나중에 뭐 또 차를 또 갈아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가격은 지금 요게, 어, 소비자 직거래입니다. 저희가 정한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물통고 달아드리는 거하고 몇 가지 이제 손을 봐드리긴 하겠지만은 가격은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. 차는 현대 포토 투고요. 그 이천십팔 년형입니다. 그리고 현재 주행은 육만 삼천을 타셨고, 얼마 전에 이게, 어, 라이닝을 다 교환을 하셨대요. 그래서 오일 같은 경우도 가신 지가 얼마 크게 오래, 오래되지 않으셔갖고 지금 바로 끌고 나가셔서 캠핑을 할 수 있는 차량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게 이제 중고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, 어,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이고 오이이삼 이삼삼팔입니다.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